읽어주세요.
이건 이름이 달각달각 옆으로 걷는 길.
음.
네.
응, 충분하지.
이제 자는 시간이.
음. 안녕.
안녕.
음.
내일 또 볼게요.
음. 아.
안녕. 내일 또 봐요. 좋은 하루.
음.
내 폰.
끄고 자자, 이제. 음, 어떤 걸 해볼 건가요?
계획표를 만들 겁니다.
음, 계획표. 음,
여기에 쓸 겁니다.
음, 음.
야구해?
응, 하지.
이렇게 적었어.
잘 안 보이네. 음, 또 어떤 게 있죠?
자전거랑 야구, 야구 연습, 색종이 접기, 야구 티비, 놀기, 킥보드 타기, 티비 보기, 달리기 시합.
음.
음,
메뉴 보여줄까? 메뉴 보여? 아.
분유 나 싫어해.
음. 분유, 주인이 분유 싫어해?
응.
음, 음.
아빠는 좋아하는데.
이제 엄마가 줄까?
응.
는 위쪽으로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
다음에는 뒤집어 주세요.
맞아.
이렇게 뒤집어서 이번에도 양쪽 가장자리가 가운데 주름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
응. 아저씨 보고 따라해봐. 안 맞은 것 같은데.
관절 부분만큼 이렇게 뒤로 접었다가 무릎이 되겠죠, 여기가.
보여주세요. 도마뱀.
그 다음에 발바닥만큼 다시 앞으로 접어서 접었다 펴주세요.
<laughs>
엄청 커.
응,
맞지?
응. 라킹
이건 색종이, 이건 테이프가 너무 많이 필요해.
그 다음에 절반을 잘라서 가운데 쪽으로 접었다 펴주세요.
우와. 엄마,
응?
나 지하지.
야, 이거 던지고 엄마 동생 좀 안아주고 가야 됩니다. 자, 갑니다. 디아즈 뭐 노래 불렀더라?
나
이연주의 디아즈. 자, 갑니다. 오. 포즈 딱 잡아봐. 포즈 딱 잡아봐. 그치. 치기 전에 포즈.
선수 이거 발로 차는 선수 얼른 나오겠습니다. 지금 류지혁 선수 나오려고 했는데 권희준 선수가 이 번, 그 류지혁 선수는 일 번이에요. 류지혁 선수 핑크 발차기. 권희준 선수는 삼 번이에요.
숨어. 얼른.
뭐?
응.
뭔가 또 올리게.
응.
이 책을 읽을 겁니다.
문어가 헤엄을 치고 있어. 문어는 다리가 여덟 개나 돼. 그런데 다리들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 아니? 바로 머리에 붙어 있어. 문어 정말 신기하지? 음, 문어가 다리를 쫙 폈어. 다리에 동글동글한 것들 보이지? 바로 빨판이라는 건데 문어는 빨판이 있어서 다리를 팔이나 손처럼 사용할 수 있대. 어떻게 사용하냐고?
이제, 이제 끄자, 이제 이거.
뭐?
이, 이 정도 찍었으면 됐잖아. 아니면 엄마가 이거 좀 찍어줄게. 응. 안녕.
잘 자.
응.
갔다 올게요.